단미호유튜브.
<laughs> 천 원 주웠다. <laughs> 그래서 천 원 주웠다. <laughs> 헤헤. 천 원 입금하려고요.
아, 네. 통장 보여주세요.
네, 여기요.
자. 쾅쾅쾅! 쾅쾅쾅쾅쾅쾅. 아, 아예 여기, 네, 다 기입이 됐고요.
뭐?
아니, 근데 나이도 어리신 것 같은데 돈이 정말 많으시네요.
네. 돈이 많다고요?
네.
어. 어디 보자. <gasps> 이게 뭐야? 야하! 예! 우와하!
음, 역시 한겨울에는 검정 고무신이 최고야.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. 아! 어, 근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됐는데 미루는 대체 언제 오지? 음.
나왔어.
아, 미루, 어? 어, 미루야.
아하.
어, 이, 이 향수 냄새 뭐야? 그리고 옷 보자. 어, 뭐야 이거? 이거 완전 비싼 명품들 아니야?
음. 언니도 하나 입어.
어, 이, 이, 어, 명품, 명품인데? 이것도? 촘촘한 명품 브랜드.
언니도,
이거 하나당 한 백만 원씩 하는 거 아닌가?
언니도 하나 입어.
어?
음.
어, 뭐, 뭐지? 웬일이지? 어, 이상하다. 웬 명품이야? 엥? 엥, 명, 어린이가 명품을 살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돈이 없는데. 어? 아, 그렇구나. 짭이구나. 가짜 옷이구나. 에이, 짭은 안 좋은 건데. 아이, 그래도 추우니까 입어야겠다. 하짜. 어, 뭐야. 완전 단무지 같아. <laughs> 어, 어, 뭐야. 누가 왔는데? 어, 누구세요?
아, 음식 배달 시키셨죠?
음식 배달이요? 어, 그런 거 저는 시킨 적 없는데.
아, 이미 결제는 끝났고요. 어, 여기 받아가세요.
피그, 뭐야? 흑돼지 바베큐? 이런 고품질 음식을, 어?
아, 분명 이 집에서 시킨 거 맞고요. 저는 가볼게요. 맛있게 드세요.
어, 이상하다. 난 이런 거 시킨 적 없는데? 어쨌든 결제를 했다니까 일단은, 아이, 불편하니까 여기다 놔야겠다. 어, 됐다. 어, 어, 뭐지? 미루야, 내려와!
아, 알겠어.
미루야, 밥 먹어, 밥.
아하.
어, 뭐지, 뭐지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응,
미루야!
응,
근데 이거 아니야, 일단 먹자. 어, 음, 미루야, 근데 어, 아무리 생각해도 있잖아.
응. 응, 응,
음, 이거 네가 결제한 거야?
응. 당연하지.
네가 이 비싼 흑돼지를 샀다고?
응,
이거 얼마 하는데?
응, 응.
이거 얼마 안 해, 이거. 이거 한 삼십만 원?
얼마, 얼... 삼십만! <gasps> 이 돼지 한 마리가 삼십만 원 통돼지면.
응,
미루야,
응. 아,
너가 이걸 어떻게 사? 돈이 어디서 났어?
아이고. 아이, 다 그럴만한 일이 있어.
어? 그럴 만한 일이 있다고? 무슨 소리야? 너 수상한데? 어, 뭔 짓 한 거 아니야?
아니,
어, 설마 이것도 짭이 아닌 거 아니야?
음. 아니, 아니야. 다 그런 일이 있지, 있지.
어, 수상한데. 음, 에이, 걱정 안 해도 되겠지. 뭐 설마 훔치거나 그런 건 아닐 거야. 음.
음, 아, 네네. 그건 여기다 놔주시고. 아니요, 아니요.
음, 아이, 아, 이게 무슨, 이게 무슨 소리지?
그건 저기다 놔주세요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이거는 이쪽에 놔주시고.
어, 어, 뭐지? 미루야, 너 뭐해? 어, 바닥에 왜 다이아불? 어?
아, 아,
어, 잠깐만. 어, 어, 이거 지구본, 이거 짱짱, 어, 이거 뭐야? 금괴잖아, 금괴. 어, 어, 뭐야?
아, 아.
이거 피아, 피아노?
음흠.
피아노? 피, 피아노.
아하.
어, 이 사람들은 뭐야? 이 사람들은 뭐야? 뭐, 뭐 하는 사람들이야?
이거 배달해주었지. 내가 시켜서.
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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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 커튼 쳐져 있는 비싸 보이는 침대. 헉, 뭐야? 설마 여기도? 헉, 이거 완전 비싼, 어? 뭐야, 커피까지.
아,
바닥은 다이아몬드 블럭.
그럼, 그럼.
어? 미루야, 너 잠깐 언니 따라와. 이리 와.
어, 왜, 왜, 왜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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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역시 뭔가 있어, 뭔가 있어.
<laughs> 아,
미루, 너 도대체 무슨 일이야? 어떻게 저렇게 비싼 걸 샀어? 사실 이, 네가 선물해준 이 옷도 명품 옷 맞지?
왜, 왜? 그럼, 당연하지.
짭 아니고 진짜라고? 그 바지 하나에 오백만 원 하는 건데?
당연하지. <laughs> 그럼, 그럼, 당연하지.
음, 역시 너 뭐 있지?
음, 아,
너 어떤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뭐야? 로또에 당첨됐어. 무슨 일이야?
아, 이거 보여줘도 되나? 아, 이거, 원래 가족끼리다가 돈은 믿으면 안 된다 했단 말이야.
아, 빨리 보여줘. 뭔데 뭔데?
이거, 아이, 알았어, 봐봐. 어디 갔어? 봐봐, 여기.
어, 이거 네 통장이잖아.
응, 응, 확인해봐.
미루 통장 내역. 입금 일억, 잔고 일억? 에? 일억?
아, 아.
이게 뭐야?
아니, 어, 그, 나도 잘 모르겠는데.
어.
몰라, 어떻게 잘못해서 돈이 입금됐나 봐.
그러니까 뭔가 착오가 있어서 너한테 계좌로 일억이 들어왔다고?
<laughs> 응, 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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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오늘은 저, 저 밑에 있는 인부들 다 돌려보내고 내일 은행에 가서 확인을 해보자.
어.
찝찝하잖아.
음, 알겠어. 그럼 내가 다 돌려보낼게.
어, 알았어. 어, 뭔가 이상한데.
응.
아, 찝찝해, 찝찝해. 역시, 아, 뭔가 착오가 있는 게, 어?
아니요, 아니요.
밖에 무슨 소리야?
그런 게 아니라니까요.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 어?
제가 아닌데.
마, 마, 임바 아저씨.
우와.
어? 뭐야, 미루 왜 경찰차에 탔어?
아,
뭐야?
언니.
어? 뭐야, 언니도 바로 경찰서로 갈게.
아니, 꼭 와야 돼.
어, 알았어. 어, 얘 무슨 일이야? 미루가 경찰차에 타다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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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나 다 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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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언니.
어, 뭐야.
<laughs> 언니.
미루가 유치장에 갇혀 있잖아. 어, 내가 경찰 아저씨랑 잘 얘기해볼게.
언니. 응, 응.
어, 아저씨, 대체 우리가 미루, 우리 미루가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유치장까지 가둬요?
음, 은행에서 저 미루, 미루의 계좌에 돈을 일억을 실수로 입금을 했는데 그걸 써서 네, 지금 갇힌 겁니다.
아니, 은행에서 실수를 했는데, 아니 왜 우리 미루가 나빴어요? 왜요?
아예 실수인 걸 실수로 입금된 걸 알면서도 쓰면 범죄가 됩니다.
어, 어떡해, 미루야.
어, 어떡해.
어, 어, 아, 저희가 이거 돈, 돈 이거 다 돌려드릴 테니까, 그리고 저희 집에 있는 것도 다 환불할게요.
아, 잘못했어요.
그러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.
봐주세요.
어,
음, 오늘은 반성을 많이 했으니까 일단 돈도 받았고 훈방 조치 일단 집으로 귀가를 하시고 다음에 다시 어, 출석해서 조사 받으세요.
어, 미루야, 가도 된대.
<laughs> 아이고, 음,
아, 아이, 그러니까 다음부터 돈이 잘못 입금되면 쓰지 말고 주인한테 돌려주자.
알겠어. 꼭 그럴게.
음, 오늘은 집에 가자.
음,
아유, 아유. 집에 가서 그거 다 환불해야 돼. 알았지?
알겠어.
음.